플라스틱 쓰레기는 오늘날 전 세계가 직면한 대표적 환경 위기예요. 유엔 환경계획은 매년 사억 톤이 넘는 플라스틱이 생산되지만 재활용률은 십 퍼센트 남짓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어요. 대체재 마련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가 되었고 바이오 플라스틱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죠. 바이오 플라스틱은 기존 플라스틱의 대체재를 통칭하는 용어로 현재는 크게 두 종류의 바이오 플라스틱이 있어요. 하나는 옥수수, 사탕수수 등 재생 가능한 자원에서 원료를 얻는 바이오 기반 플라스틱이고 다른 하나는 피엘에이 폴리락타이드, 바이오 피이티, 피에이치에이 폴리하이드록시알카노에이트 같이 미생물이나 효소에 의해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되는 생분해성 플라스틱이에요. 하지만 바이오 기반 원료로 만들어졌더라도 자연 환경에서 잘 분해되지 않을 수 있고 석유에서 유래했더라도 첨가제를 통해 분해성을 지닐 수 있어요. 그래서 바이오 이꼬르 친환경이라는 단순한 등식은 성립하지 않으며 소재의 특성을 구분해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은 이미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활발히 쓰이고 있어요. 식품 음료업계에서는 코카콜라가 사탕수수 성분을 혼합한 플랜트 보틀을 출시했고 펩시도 바이오 피이티 병을 내놓았어요. 의료 분야는 특히 주목할 만한데요. 체내에서 자연스럽게 흡수되는 봉합사, 약물 전달체, 임플란트 소재는 환자의 추가 수술 부담을 줄이고 의료 안전성을 높일 수 있어요. 농업 분야에서도 토양 속에서 자연 분해돼 비용과 노동력을 줄이고 토양 오염도 최소화한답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의 장점은 명확해요. 화석연료 의존을 낮추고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으며 특정 조건에서는 분해돼 폐기물 부담을 완화하는 거죠. 동시에 바이오 플라스틱 산업은 신기술 투자와 일자리 창출을 견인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도 평가받아요. 그러나 발전 과제도 분명한데요. 생산 단가가 높아 기존 플라스틱보다 이에서 세 배 비싸고 자연 상태에서는 분해가 더뎌 기대만큼 친환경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따라서 바이오 플라스틱의 활용은 더 효과적인 기술 개발은 물론이고 정책적 지원, 재활용 체계와 병행되는 통합적 접근이 필수적이에요.